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마왕입니다. 오늘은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먹어야 되는지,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해지려면 무엇을 먹어야 되는지 정말 많은 정보들이 있죠. 너무 많은 정보가 있다 보니까 사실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도무지 감이 안 잡힐 때가 있습니다. 그 답은 상당히 명쾌하고 간단합니다. 자동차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동차가 고장나지 않고 오래도록 잘 사용을 하려면 자동차를 설계한 사람이 의도대로 해야 되겠죠. 자동차를 설계한 사람이 휘발유를 넣게끔 설계를 했으면 휘발유를 넣어야 되고, 경유로 설계를 했으면 경유를 넣어야 됩니다. 전기차로 설계를 했다면 전기를 충전해야지만 차가 움직일 수가 있겠죠. 휘발유차로 설계를 했는데 경유를 넣으면 차가 갈 수가 없겠죠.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몸을 설계하고 만드신 분의 그 설계대로 먹어야 병이 생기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종교적인 얘기를 하고 싶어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하나님을 믿건 안 믿건 우리가 건강해지기 위해서 실천을 해야 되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몸을 설계하고 만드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채소와 과일을 어, 생으로 어, 먹으면 됩니다. 어, 과일을 익혀서 먹는 경우는 드물 테고, 그럼 채소도 어, 꼭 생으로 먹어야 되느냐, 어, 데쳐서 먹으면 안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 채소를 데치게 되면 비타민 그리고 미네랄이 파괴되기 때문에 생으로 먹을 때가 가장 영양적으로 우리 몸에 이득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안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칼슘이 어, 데치고 삶고 볶는 순간 산화칼슘의 형태로 바뀌게 되고, 우리 몸에 유용되게 사용될 수 있는 칼슘이 아니라 석회가 되어 버립니다. 그 석회는 시멘트 가루와 같은 것이고, 어, 이 시멘트 가루가 물과 반응해서 콘크리트처럼 혈관을 막고 담낭결석이나 요로결석, 신장결석 같은 형태로 굳어지기 때문에 채소를 익혀 먹지 않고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석회를 먹은 적도 없고 석회가 날리는 곳에서 일을 하지도 않았는데 왜 내 몸에 석회가 들어와서 석회성 건염, 또 뭐 신장결석, 요로결석, 담낭결석, 동맥경화증 이런 것들이 생기는지 궁금하신 적이 있으셨을 거예요. 저도 그 부분이 상당히 궁금했는데 우리가 채소를 익혀 먹는 과정에서 만들어졌다는 사실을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저런 정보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이 말씀대로만 하면 건강하게 살 수 있고, 혹시나 병에 걸렸더라도 어, 빠른 시간 내에 건강해질 수 있다는 것. 제 말에 어느 정도 동의를 하시면 여러분도 당장 실천해 보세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채소와 과일을, 그리고 견과류를 익히지 않고 생으로 드셨을 때 몸은 빠른 시일 내에 회복되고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저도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면서 체중도 많이 빠지고 몸도 가벼워지고 안 좋았던 부분들이 좋아지는 게 지금 느껴집니다. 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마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